마태복음 26장 15절 εἶπεν τι θέλετέ μοι δοῦναι κἀγὼ ὑμῖν παραδώσω αὐτόν; Οἱ δὲ ἔστησαν αὐτῷ 30 ἀργύρια. 그가 말했다. 가롯 유다가 말했다. 너희들이 나에게 무엇을 주려느냐? 내가 그를 너희들에게 넘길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달아주었다. 그에게 30, 은 30을. 먼저 t는 what 또는 why인데 여기에서는 what로 해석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tis는 who, 중성인 t는 what입니다. 무엇을 너희들이 원하느냐, 나에게 주는 것을. δίδωμι의 부정과거 그리고 부정사 형태가 쓰였습니다. 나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그리고 καὶ ἐγώ가 합쳐졌습니다. 그래서 카고 형태가 되었는데 여기에 있는 이 숨표 같은 것은 숨표가 아니라 κορώνις라고 합니다. 갈고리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현상을 χρήσις라고 합니다. 둘이 합쳐지게 되는. 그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넘겨줄 것이다. 그를, 예수를. παραδίδωμι, παρά는 옆에, 그리고 δίδωμι는 주다, 옆으로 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대제사장들이 ἔστησαν, ἱστήμι가 현재형인데 ἱστήμι는 서다 그리고 서게 하다. 그래서 establish, 어떠한 것을 세운다. 그래서 무게를 잰다 라는 의미까지 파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무게를 잰다, 무게를 재었다. 그에게 은 30을 무게를 재었다.